안녕하세요, 꽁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갈비탕입니다. 일행이 몇 안되게 좋아하는 탕국이라 처음 일산에 이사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은 갈비탕집을 경험했었는데요. 사실 고깃집부터 시작해 탕국집에서 무척 흔한 메뉴지만 엄청 특출나거나 기억에 남는 곳이 생각보다 적은 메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돈 팔천 원에 건더기가 엄청 푸짐한 일산 맛집부터 정말 동네 주민분들만 아는 매장, 그리고 고양시 포함 일산에서 가장 비싸지만 그만큼 맛이 보장된 식당까지 총 세 군데를 다녀와 제작해봤습니다. 구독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일산 맛집은 임가네 한우마을입니다. 저는 영상에 웬만하면 체인점을 제외하는 편인데 임가네의 경우 고양시에서 시작된 브랜드이며 요즘 같은 고물가에 단돈 팔천 원의 냉면부터 갈비탕 그리고 육회비빔밥 등 식사가 가능해 무척 가성비가 뛰어난데요. 저는 주말에 풍동점을 찾았는데 예전보다 애니골을 찾는 손님이 많이 줄어도 임가네와 주차장을 같이 쓰는 미덕원부터 가나안덕 그리고 양수면옥은 여전히 주차가 힘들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가성비를 내세우는 정육식당답게 구이용 부위는 물론이고 미끼 상품에 해당하는 식사도 엄청 저렴해 주말뿐만 아니라 평일 점심에도 직장인들로 붐비는데요. 저희는 육회 반접시와 비빔냉면 그리고 갈비탕을 주문하였습니다. 식사만 시키면 배추김치와 깍두기, 콩나물 무침과 무말랭이만 제공되고 구이류 또는 육회를 주문하면 샐러드와 물김치 그리고 상추무침이 추가로 나온답니다. 저렴한 가격을 앞세운 고깃집의 경우 고기의 등급도 상대적으로 낮고 김치 포함 반찬의 디테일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임가네는 고춧가루까지 국내산을 사용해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 깍두기는 한 번 더 리필을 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나온 육회는 두 명 또는 세 명이 방문했을 경우 나눠 먹기에 좋은 가격과 양인데요. 워낙 회전율이 높고 많이들 시키는 메뉴라 그런지 신선하고 양념도 강하지 않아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특히나 비빔냉면을 주문했다면 육회를 넣어 육회냉면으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한데요. 확실히 뭐가 많이 들어가니 냉면의 맛도 살아나고 식감도 풍부해져서 좋은 시너지가 발생했었답니다. 그 다음으로 냉면도 대다수의 고깃집에서 시판 육수와 면발을 사용하는 데 반해 임가네는 직접 뽑는 거로 추정되는 함흥냉면 스타일이었는데요. 전문점과 비교해 양이 일 점 오 배 또는 두 배에 가까워 무척 푸짐하기까지 했습니다. 금액 대비 전반적으로 맛이며 양 모두 준수하다고 볼 수 있고 양념도 함흥냉면 전문점과 비교해 그리 떨어지지 않아 이날 냉면을 주문하는 손님의 비중도 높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인 갈비탕은 요즘 국수도 팔천 원 또는 그 이상인 식당들도 많은데 소고기가 넉넉하게 들어간 비주얼부터 국밥충 입장에서 무척 흐뭇했었는데요. 가격이 비현실적으로 저렴한 만큼 갈비만 들어간 건 아니고 손질하고 남은 여러 짜투리 부위들이 섞여 뻑뻑하거나 반대로 질긴 고기들도 군데군데 있었지만 요즘 같은 고물가에 단돈 팔천 원, 그것도 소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간 국밥이라면 아쉽다는 표현이 절로 사그라든답니다. 단순히 금액만 저렴한 게 아니라 하루에 몇백 그릇 분량을 끓여서 국물도 진하고 맛도 이만하면 훌륭한데요. 참고로 주말에는 준비된 양이 일찍 소진될 수 있어 임가네 한우마을에서 가성비 좋은 갈비탕을 먹고자 한다면 서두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일산 맛집은 백석동에 있는 큰손 설렁탕입니다. 상호에 설렁탕이란 단어가 들어간 만큼 설렁탕을 드시는 분들도 많고 갈비탕의 수요도 생각보다 높은 곳인데요. 제가 백석동에 거주할 때부터 다녔기에 큰손 설렁탕의 특징부터 말씀드리면 편차는 발생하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준수한 갈비탕을 만날 수 있는 매장입니다. 갈비탕 두 그릇을 말씀드리면 단지째 김치부터 가져다 주시는데요. 이날 깍두기는 물론이고 얼갈이 배추김치까지 저와 일행 취향에 너무나 잘 맞아 만족도가 월등히 높았었습니다. 뒤이어 갈비탕과 공깃밥, 고추 그리고 사장님께서 즉석에서 바로바로 무쳐주시는 콩나물 무침까지 제공된답니다. 앞서 소개한 임가네의 경우 현실적인 이유로 다른 부위가 포함된다면 큰손 설렁탕은 오로지 갈비만 들어가고 사장님께서 아침 일찍부터 나와 고기를 삶고 조리하셔서 가위와 집게만 사용해도 쉽게 분리가 되는데요. 육향 진한 국물과 뼈대에 붙어 부드러움과 쫄깃한 식감이 공존하는 고기가 알차게 들어있어 확실히 동네 아저씨들이 좋아할 만한 일산 맛집입니다. 따로 광고를 안 하셔서 검색해도 잘 나오지 않고 근처 직장인이나 동네 분들이 주로 찾아 일산 토박이라도 백석동에 거주하지 않으면 되게 생소하실 텐데 식사 시간이면 웨이팅이 발생하고 한자리에서 롱런하는 만큼 궁금하신 분들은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은 따로 나머지 반은 말아서 조연인 콩나물 무침, 깍두기 그리고 얼갈이 김치를 곁들이면 아주 든든하면서 훌륭한 한 끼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시기에 따라 약간의 편차는 발생하지만 적어도 오십 번 이상 방문한 제 기준에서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큰 식당이며 이 동네에서만큼은 큰손설렁탕의 갈비탕이 가장 맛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일산 맛집은 장항동에 있는 삼보가든입니다. 제가 일산에 거주한 지 십일 년째인데 그 이전부터 영업을 시작해 호수공원 일대에서 가장 오래된 고깃집인데요.
회사가 근처라 손님이 오시면 저녁에 소갈비나 돼지갈비를 먹으러도 자주 방문하고 점심에는 가격이 이만 원이 넘지만 맛과 양 모두 확실한 갈비탕을 먹고자 찾는답니다. 저는 이날 영상도 촬영할 겸 느긋하게 오후 한 시에 방문했는데 어르신들이 무척 많아 생각보다 실내에 사람이 많았습니다. 가든형 고깃집 특성상 이모님들이 다들 친절하고 또 업무도 잘하셔서 미친듯이 바쁜 주말을 제외하고는 그릴링 서비스부터 모자란 반찬 모두 친절하게 가져다 주시는데요. 솔직히 탕 한 그릇에 이만 천 원이면 당연히 가격적으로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애매한 갈비탕 전문점보다 맛있고 양도 확실히 낭낭해 상대적인 가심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밑반찬으로 배추김치와 깍두기, 양파절임 그리고 숙주무침이 나오는데 프랜차이즈 국밥집과 비교해 두 종류의 김치 맛이 훌륭했으며 저 포함 다른 테이블에서도 다들 리필할 정도로 탕과 무척 잘 어울렸습니다. 뒤이어 가져다 주신 갈비탕은 뚝배기 자체도 큰데 큰 뚝배기 안에 물반 고기반이란 말처럼 갈비가 한가득 들어있는데요. 평균적으로 일산 포함 고양시의 갈비탕 가격이 만원 중후반대 형성돼 있고 뼈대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가는데 삼보가든은 건지의 양이 월등히 높으니 많이 드시는 분들에게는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훌륭해진답니다. 저 또한 격하게 물에 빠진 고기가 먹고 싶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일산 맛집인 만큼 금액은 심리적으로 부담스럽지만 먹고 나면 확실히 잘 먹었다는 생각이 든답니다. 가장 먼저 국물부터 맛보면 예상보다 국물이 기름지지 않고 아주 깔끔한 스타일인데요. 아무래도 방문하는 손님의 연령대가 높은 만큼 기름지기보단 깔끔한 육수 맛을 노린 듯 싶습니다. 이 부분도 나름의 장점이며 만일 반주를 곁들인다면 소주 두 병에서 세 병은 여유롭게 털 수 있는 고기 폭탄이라 확실히 한 그릇 하면 그날 하루가 무척 든든하기에 본인이 국밥충이거나 격하게 고기고기한 국밥이 땡기신다면 정답은 삼보가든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본인의 취향과 제 입맛이 어느 정도 일치한다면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